지금 우리의 할 일은 뭡니까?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다시 나타나실 때까지 뭐를 해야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주되심을 증언하는 삶. 그러니까 예수님이 언제 나타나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수님이 왕으로 나타나실 때까지, 이미 예수님이 왕으로 등극하셨지만 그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지만 예수님이 왕으로 완전히 등극하시고 왕으로 오시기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전하는 것, 그것을 선포하는 것, 그것을 알리는 것, 그리고 그 왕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증인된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하늘의 차원을 잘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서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면 그때 우리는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와 기한은 우리의 권한이 아니기에 우리가 조바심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온 세상으로, 온 세상의 왕으로 나타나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주되심을 전하는 증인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주일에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 예배 행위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우리의 왕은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증언하는 행위예요. 이 세상의 왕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유일한 존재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라는 것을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드러내고 나타내는 거예요. 그게, 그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힘들지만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힘들지만 말씀 가운데 말씀을 묵상하고, 힘들지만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왜요? 이 세상에 예수가 진정한 주님이시고 세상의 헛된 것들은 다 우상이고 예수만이 참된 하나님이심을 증언하는 삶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려고 애를 쓰는 것이고 다른 가치와 다른 기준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뭔가 뽀대나고 우리가 뭔가 멋있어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선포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를 위해서 성령이 오셨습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이런 예수 부활의 증인으로, 왕의 전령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힘만으로 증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어요. 오직 성령의 임재와 능력만이 우리를 증인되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령의 오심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예수의 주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주되심을, 예수의 주되심을 선포하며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그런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성령을 함께 모여서 기다리면서 그 임재와 능력을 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의 여러 한계에 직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를 예수의 증인이 되는 것, 그때 당시 제자들에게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그때 당시 예루살렘은 여전히 적대적이었고 특별히 사마리아와는 철천지 원수처럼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땅끝 이방 지역은 절대 그들이 나아가지 않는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를 예수의 증인이 되라고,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하실 때 앞에 붙은 게 뭐예요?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이런 우리의 한계의 벽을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왜냐하면 우리 편한 사람끼리 내 편한 모습대로 그냥 살고 싶지 그 틀을 깨서 그 벽을 넘어서 누군가에게 나아가고 다가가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기질적 장벽과 우리의 수많은 적대적인 환경과 관계들 속에 우리 자신의 선입견과 편견들 속에 우리는 가로막혀 있기 때문에 오직 성령의 임재와 능력으로만 이 모든 장벽들을 뛰어넘어서 증인됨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늘을 쳐다보고 있지 말아야 해요. 헛된 망상이나 잘못된 신비주의에 빠져있지 말고 과거를 추억하며 주저앉아 있지도 말고 위험하고 두려움에 척박한 상황 가운데 함께 모여서 누구를요? 성령을 기다리면서 그 성령의 능력을 사모해야 합니다. 섣불리 우리 자신의 경험이나 우리의 열정으로 예수님보다 앞서가지 말고 때와 시기와 권한은 하나님 아버지께 있음을 인정하면서 성령을 사모함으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성령을 사모하는지 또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지금 증인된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요. 왜요? 우리가 증인으로 살려고 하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을 넘어서서 우리의 틀을 깨고 우리의 기질적 틀을 깨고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예수의 증인으로 예수의 주되심을 선포하려면 이런 성령의 충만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각자 다른 기질들이 있고 기질적 한계들이 있습니다만 성령이 임하시면 그 기질을 극복하게 하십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때로는 소심하고 두려움 많고 걱정 많은 사람이 그 두려움과 걱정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런 걱정과 두려움이 없어지는 건 아닐 것입니다. 예민함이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선포해야 될 때 선포하게 될 것이고 외쳐야 될 때 외치게 될 것이고 말해야 될 때 말하게 될 것입니다. 그게 성령의 역사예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기질적 한계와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계속 눌려있다는 것은 그 누구보다 그 사람에게 성령의 충만이 필요하다는 반증입니다.